야, 에스 히말라야. 아니, 그거 말고 옆에 거. 야, 옆에 옆에 왼쪽 왼쪽 왼쪽. 아, 더 왼쪽 왼쪽.
이거요?
아유, 진짜 맨날 담배를 못 찾아.
이거요?
수정씨, 여기 있어요.
어, 감사합니다. 손님, 이거 맞죠?
수정씨, 제가 도와드릴게요.
괜찮은데. 아, 손님, 이거 제가 살 테니까 그냥 가져가세요.
네? 왜요?
아, 오실 때마다 항상 도와주셔서 이건 제가 살게요.
수정씨, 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
저 알바인데요.
아니, 그게 아니고 원래 여기 또 알바생 수정씨 어디 갔어요?
그만뒀는데요.
예? 언제부터요?
저야 모르죠. 아, 진짜 존나 귀찮게 구네.
근데 잠깐만, 어젯밤까지 수정씨가 일했는데 그럴 리가 없는데.
어서 오세요.
근데 수정씨 오늘부터 출근 안 한 거예요?
아니, 저야 모르죠. 그게 왜 궁금하신데요.
아니, 제가 어젯밤까지 수정씨가 일하는 거 봤거든요?
그러면 어제 밤까지 일하다 그만뒀겠지. 그게 왜 궁금한데.
갑자기 사라졌으니까!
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냐고!
저, 그러면 수정씨 전화번호 좀 알 수 있을까요?
경찰서에 전화할까? 아, 뭐 저런 미친놈이 다 있어. 아, 진짜 짜증나네.
그렇게! 그렇게! 저기요, 저기요!
어서. 야, 너 거기 그대로 있어.
근데 알바님, 그 조끼 지퍼는 왜 고장났어요?
조, 조끼? 아니, 고장날 수 있지. 뭔 상관인데.
너가 수정씨 납치했지. 너가 수정씨 납치할 지퍼 고장난 거지?
아니, 미친놈이 돌았나? 야, 나가. 빨리 안 나가?
나 과자 사러 갔는데?
아, 진짜 개진상이네. 여기 쌍문동 편의점이거든요. 영업방해하는 미친놈 있으니까 빨리 와주세요.
이건
어, 어서 오세요.
수정씨의 재치다. 야, 수정씨! 거기 안에 있죠? 내가 꺼내줄게요! 수정씨! 야! 빨리 꺼! 어떻게 꺼내?
에이씨,
저 선생님, 잠깐 저 좀 보시죠.
안녕하세요.
그러니까 요 남자분이 천오백 원짜리 과자 하나 사 먹고 이러고 있다는 말씀이시죠? 여기 창고도 무단 침입하려고 한다는 거고.
네, 맞아요.
경찰 아저씨, 저 안에 수정 씨가 갇혀 있다니까요.
선생님, 영업방해 및 절도 미수 혐의로 현행범으로 체포하겠습니다.
어, 어, 선생님, 선생님, 잠깐만, 잠깐만. 저 여자 지퍼 고장난 거, 유통기한 지난 삼각김밥, 그리고 저 검은 봉지를 가진 저 씨씨티비 이상하지 않아요?
그러고 보니 알바분은 왜 조끼 지퍼가 고장나 있어요?
아니, 저 미친놈이 창고 들어가려는 거 말리다가 고장난 거예요.
미친년? 구라예요, 구라!
그럼 삼각김밥 유통기한은 저건 뭔 소리예요?
수정 씨는요, 아침마다 유통기한 지난 삼각김밥을 따로 보관하거든요. 근데 이 미친년이 어젯밤에 수정 씨가 그만뒀다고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유통기한 지난 삼각김밥은 누가 보관했냐 말이에요. 분명히 수정 씨는 오늘 아침까지 여기서 일을 하다가 저년이 수정 씨를 납치해서 저 창고 안에 가둔 게 확실합니다.
저 말이 맞아요?
저건 제가 아까 갖다 둔 거예요.
그럼 씨씨티비는 왜 봉투로 가려두셨죠?
그 제가 한 게 아니고 그 전에 일하던 알바생이 한 거예요.
음, 그렇다는데요? 아, 할 말도 없으면 가시죠.
냄새! 냄새!
뭔 냄새?
저기 창고 안에 수정 씨 향기가 나거든요. 자, 한번 맡아보세요. 제발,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.
여기가 창고 맞죠?
네, 맞아요.
뭐라? 여기 향수 냄새 나는데?
그, 거봐요! 그, 어? 그 수정 씨 냄새 맡다니까요! 빨리 열어봐요, 빨리!
아, 그거 제 향수 냄새예요!
아, 이 미친년이 또 구라를 치네, 이거!
어디 한번 제가 맡아보겠습니다. 잠시 냄새 검문 좀 있겠습니다. 이 여성분 냄새 맞네요. 갑시다.
아, 저 아저씨.
알바분, 빨리 열쇠 갖고 와서 여세요.
빨리 열어!
아, 연다고.
수정 씨, 수정 씨,
아, 아프다고. 아, 이거 좀 풀어.
아, 아 좀만 참아, 풀어줄게. 아.
아, 씨. 아니, 빨랑 그 새끼 잡아가면 쉽게 끝날 걸 뭘 그렇게 시간을 질질 끌어.
아니 하필 그때 창고에서 소리가 날 줄 알았나? 야, 그래 돈은 챙겼지?
저기 오네.
미친년아. 그러니까 내가 그 새끼 오기 전에 빨리 털고 꺼지라고 했잖아. 이러 터져가지고 씨.
미안. 야, 근데 그 새끼 완전 바보는 아니던데?
아, 몰라. 자리 오래 비워두면 안 돼. 돈 계산들 잘해놔.
어, 알겠어. 빨리 가고 이따가 소주 한잔 때리자고.
야, 씨, 빨리 뜨자.
소주가 아니라 양주 먹어야겠네.
난 그녀를 구했다. 그리고 그리고 그녀를 이곳에서라도 평생 보기 위해 난 러브버그가 되기로 했다. 해충이면 어떻고 익충이면 어떠하리.